그 말씀을 듣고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은혜가 되고, 아, 맞아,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딱 들으면서 아이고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앉았네, 놀고 있네, 너나 잘 믿어라, 이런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똑같이 앉아가지고. 왜 그럴까요? 같은 말씀을 듣는데 왜 그것이 받아들여지지 못할까요? 더러운 영이 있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귀신 충만한 거예요. 예. 맨 딴소리만 하고 딴 생각만, 말도 안 돼. 뭐가. 성경을 보면서 우리는 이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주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 성경을 보면서 교양서적, 윤리서적, 조금 더 나가서 그저 종교적인 책 정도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있단 말이죠. 여러분, 왜 그럴까요? 차이가 뭘까? 복음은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 계시라는 것은 내가 스스로 연구하고 공부해서 깨달아지는 것을 계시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계시는 계시를 내신 분이 가르쳐 주셔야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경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은 계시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으면 이 말씀을 깨달을 수가 없는 거예요. 공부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연구해서 이 말씀을 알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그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한 번 읽을 때가 다르고 두 번 읽을 때가 다르고 열 번 읽을 때가 다른 거예요. 왜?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정말 성도님들이 기도할 것은요, 오늘도 하나님 정말 성령께서 우리의 영을 지켜 주시옵소서. 저와 여러분이 믿음 가운데 살게 되는 것은요, 오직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 잘나서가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과 우리가 똑똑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다른 그 사람, 그들보다 더 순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성령의 은혜를 주셔서 이 말씀이 들려지게 되었고 믿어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정말 이런 망하는 자가 되지 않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그냥 저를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 다시 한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 아무것도 아닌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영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들을 수 없어요. 만질 수 없어요. 그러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믿는 사람이에요. 이게 믿어지면 믿는 사람이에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 그래서 오늘 여기 나오는 저, 저 육 절에 보면 어두운 데서 빛이 비추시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대요. 자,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거예요. 성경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지는 사람은 이미 은혜 받은 자요 크리스찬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게 믿음이 없는 사람은요, 그게 그게 안 깨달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은 사 대 성인 중에 한 사람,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요. 예, 예수님을 한때 어떤 모범자 내지는 위대한 선지자 중에 하나, 이건 다 망할 사람들이에요. 망하는 자들이에요. 왜요? 세상 신이 그들 가운데 역사에서 혼미해서 사-, 복음을 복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성경을 귀하게 여기는 이유는 바로 이 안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성경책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때 여러분 정말 우리는 이미 복받은 자요 은혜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뭐 어렵지 않죠? 여기까지요? 자, 이 내용을 제가 아주 짤막하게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오늘까지 신앙생활하면서 맡겨진 직분들이 있습니다. 받은 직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정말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에요. 내 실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직분도 받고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사람이 되었고 또 하나님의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게 우리 크리스천인 거예요. 예, 그래서 낙심하지 않는 거예요. 부족하지요. 연약하지요. 내가 내 삶을 봐도 정말 내가 부끄러울 때가 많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나의 나 된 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낙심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나 자신에 대해서 우리가 낙심하면 안 됩니다. 예, 하나님이 붙들어 쓰시는 사람. 나는 비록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손에 잡혀있는 사람. 내가 믿음으로만 하나님을 붙들고 있으면 우리는 절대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는 사람이 믿으시면 아멘. 아멘. 예, 참 고맙지요. 자, 이제 십육 절로 가겠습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십육 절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다. 똑같은 얘기죠. 자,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셨고 하나님이 나에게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아멘. 자, 우리는 낙심할 수 없는 사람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낙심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많아요. 세상을 보면 정말 한숨 나와요. 정치를 봐도 그렇고 경제를 봐도 그렇고 문화를 봐도 그렇고 교육을 봐도 그렇고 심지어는요 교회를 보면 더 답답해 가슴이요. 다 죽어라 죽어라 해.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가서 물어보면 그런 얘기 자주 하시더라고요. 좀 어떠세요? 아유, 뭐 죽어라 죽어라 합니다. 그런 말씀들 하세요. 힘드시니까 얘기하겠죠. 예, 그러나 낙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혹시 또 우리 삶 가운데 그런 정치, 경제, 문화 모든 게 다 잘 돼서 낙심할 일이 없다고 해도 오늘 십육 절에서 뭐라고요? 그래도 낙심할 일이 있는 거예요. 왜? 우리가 겉사람은 뭐 한다고? 후패한대, 늙는데 겉사람이. 이거 나이 들어보면 다 하는 거야, 이거. 맞아요, 안 맞아요? 예. 젊음이 어디 간지 없어져 버렸어.
이게 언제 제일 이게 젊은 사람들 이게 지금 무슨 얘기인지 모르는데, 예, 나이 좀 들어보니까 알겠더라고. 제가 목욕탕에 가서 거울 보면 확실해. 이게 살이 처져. 예, 근육이 점점 없어지는 거야. 그리고 자꾸 이게 팔다리가 가늘어지고요. 배만 볼록 나오고 이게 이게 가리느라고 많이 가리고 나와서 이게 괜찮은 거지. 그잖아요? 별 수 없더라고. 예. 사람이 별 수 없어요, 보니까. 예. 지난번에 우리 그 이지춘 목사님 그 저 모시고 우리 부흥했는데, 이지춘 목사님 오시기 전에 우리 박희성 목사님이 이제 메일로, 아, 목사님 혹시 음식은 뭐 좋아하시는 게 있는지요? 뭐 혹시 가리는 음식은 없는지, 잠자리는 뭐 어떤 뭐 등등 이렇게 쭉 좀 편안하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 그 이지춘 목사님이 이렇게 답장을 주셨어요. 너무 고맙다 그러면서, 아, 나는 뭐 하루에 그저 어, 아침 가볍게 먹고 그 다음에 점심하고 저녁 사이에 그저 간단히 먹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두 번만 잡수시면 된대요. 예. 우리 연세 드신 어르신들 하루 세 번 잡수시기 어렵죠? 두 번만 드시는 분들 많을걸요? 우리 가운데. 젊어서는 안 그랬잖아. 짜장, 짜장면 곱빼기 먹고 뒤돌아서 하나 더 먹었잖아. 그게 우리 젊었을 때잖아요. 근데 나이가 드니까 어쩔 수 없어요. 안 되는 걸 뭐. 모든 몸의 신진대사가 예전 같지 않은 걸, 늙어지는 걸. 그걸 쳐다보면 답답한 거예요. 한숨 나오는 거예요. 낙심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몸부림을 쳐보죠. 어떻게 해서 젊음을 좀 찾아보려고. 뭐 요즘에 왜 그거 있잖아. 우리 그 저 뭐 어, 남자들한테 너무 좋은데 뭐 뭐지 뭐 뭐 있죠. 나 먹어보진 않았어. 예. 뭐 남자 비참, 비타민인데 뭐 그런 거 있더라고. 뭐 광고가. 근데 먹어봐야 별거 아니야. 그 우리 성도님이 팔아요, 팔기는. <laughs> 근데 먹어봐야 별거 없어. 예. 뭐 좀 좋을진 몰라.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젊음을 다시 회복시켜주지 못해요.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는 게 인생이더라고, 여러분. 예. 그것만 쳐다보면 낙심하지요. 겉사람은 후패하니까. 그러나 우리의 소망이 거기 있는 게 아니거든. 여러분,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소망을 거기다 두고 사는 거예요. 속사람이 새로워지니까 정말 하루하루 내 삶은 늙어져가고 후패해져가고 자꾸 쇠해져 가지만, 그러나 내 속사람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사랑과 희락과 자비와 화평과 양선과 쫙 날로 날로 충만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점점 더 주님을 닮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더더욱이나 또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 다 육신을 버리고 가잖아요. 놓고 가게 되는데, 그러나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 있죠.
이 다음에 이 육신 장막을 벗으면 사람의 손으로 짓지 아니한 하나님이 주시는 장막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새 몸을 입을 줄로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주시는 거는 아주 기가 막힌 걸 주신다는 거예요. 기가 막힌 거. 최고의 것을요. 사람들이요, 다 젊어서도 그렇고 사람은 누구나 자기 모습에 백 퍼센트 만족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 거울을 보면 아우, 요 코만 조금 높으면 좋겠는데, 뭐 키만 조금 컸으면, 배만 조금, 다 있어 다 여러분. 근데 그거 다 해도 또 모자라, 또 모자라. 뭐 말이 있잖아요. 일단 그 성형수술을 하기 시작하면은 이렇게 뭐 처음에는 쌍꺼풀 하나로 시작을 했다가 코 조금 높였다가 아유 그다음에 여기 턱이 조금 처져서 뭐 이러다 보면은 목이 이제 주글주글해서 목하고 점점 내려가서 발끝까지 가면은 다시 해야 된대. 왜? 이게 또 새 건데 여기가 오래돼가지고 낡아서 또 한번. 사람은